사도신경 하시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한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04장, 통합찬송가 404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304장, 통합찬송가 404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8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서 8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라.
둘째 달 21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민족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네 민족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들린 짐승과 모든 들린 새들 곧 주하여 성경에서 왕이 되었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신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지난 7장 11절은 홍수가 시작되어진 시기가 노아가 600세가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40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늘에서는 많은 비가 쏟아져 내렸고 온 땅은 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시작은 기록하기를 땅 위에 가득 찼던 물이 걷힌 시기가 노아의 나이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1년이 조금 되지 못하는 시간 동안 온 땅은 물로 가득 차 있었으며 노아와 그의 가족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종류의 짐승들은 방주 안에서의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진정으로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홍수가 일어나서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온 땅에 물이 가득 차 있었다. 노아가 방주에서 1년 남짓한 시간 동안 생활하였다는 기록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시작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초하룻날이라는 단어에 집중해야 해보아야 합니다. 초하룻날이라는 단어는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출애굽기의 본문에서도 자주 등장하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가 어떠한 이야기들 속에서 쓰여졌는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요. 먼저 출애굽기 12장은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앞두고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날을 기념하는 유월절을 지켜야 하는 날짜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 달을 달의 시작, 즉 해의 첫째 달이 되게 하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또한 출애굽기 40장은 기록하기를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이후 첫째 달 초하룻날에 성막을 세웠다고 기록합니다. 노아가 온 땅 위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가득 찼던 물이 마르고 홍수 이후 새로워진 땅을 바라본 초하룻날, 그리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마치고 자유로운 자의 모습이 되어 새로운 땅을 밟는 것을 기념하는 첫째 달, 하나님의 성막을 세우고 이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연결하게 되는 초하룻날에 대한 모든 기록은 새로운 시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며 새로운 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이야기를 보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노아가 온 땅에 물이 걷힌 모습을 바라보는 장면을 성경은 묘사하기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보았다라고 기록하는데요. 방주 안에서의 언제 끝날지 모르는 어둠을 노아는 방주 뚜껑을 제쳐 여름을 통하여서 어둠을 걷어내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이런 행위는 애굽에서의 끝날 줄 모르던 노예 생활이라는 어둠을 걷어내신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성막을 세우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민족들과 하나님 사이에 존재하던 막을 걷어내신 하나님의 모습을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대를 목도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모두 말랐음을 보고 방주에서 나와 새로운 땅을 밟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홍수 이후 첫 땅을 밟은 노아에게 하나님께서는 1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을 다 이끌어내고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게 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을 지으시고 말씀하셨던 것과도 유사하다는 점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창조 이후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과 생명들이 자신들의 마음대로 또 뜻대로 살아가게끔 바라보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일하시며 계속된 창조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을 밟은 노아가 가장 먼저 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제단을 쌓은 것이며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다는 기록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런데 노아가 하나님께 드린 제사가 번제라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번제는 어떤 때에 드리는 제사입니까? 레위기 1장 4절은 기록하기를 속죄를 위한 제사가 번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번제란 자신의 죄를 정결한 제물로 대신하여 하나님께 속죄하기 위한 제사였습니다. 당대의 의인이며 하나님과 동행하던 자라고 기록하였던 노아가 하나님께 속죄의 제사인 번제를 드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어떠한 의인이라고 할지라도, 그 어떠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질 수 없으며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 위한 노력과 우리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우리를 회복케 하실 하나님께 대한 기대로 속죄의 기도를 드릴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받으십니다. 21절에서 기록하기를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드린 속죄의 제사를 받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실 것이라고 다짐하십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기를 사람이 어려서부터 마음에 계획하는 것들이 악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로 하여금 놀랍게 여겨지는 말씀입니다. 지난 창세기 6장 5절에서 기록하기를 사람의 행실이 악하며 그들의 계획이 모두 악하기에 온 땅을 홍수로 쓸어버리겠노라고 다짐하셨던 하나님께서 홍수로 모든 것들을 쓸어버리신 후 이제 모든 땅이 정화되었으며 깨끗하여졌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여전히 사람들이 계획하는 것이 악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문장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노아 또한 그가 의인이어서 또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단지 노아라는 인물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문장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선한 삶을 살아간다고 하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의에 도달할 수 없는 이유이며 하나님의 마음에 완전한 삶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문장이기도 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다짐하시기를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그들을 멸하시지 아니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다짐을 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홍수 이전의 시대의 사람들과 같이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우리가 죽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며 우리는 이러하신 하나님의 다짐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가 회복되어질 희망과 기대를 가질 수 있게 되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 의로워질 수 없는 존재이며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도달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로워질 수 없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도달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들의 결말은 사망이라는 답에 다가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들의 행실로 더 이상 죽음으로 갚지 아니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다시 또 다시 죄를 지을 것을 아시며 우리가 또 다시 패악한 삶을 살아갈 것도 아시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드리는 속죄의 기도와 죄사함의 기도를 기쁘시게 받으시겠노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는 복된 소식이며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기억함을 통하여서 노아가 어두운 방주의 문을 열고 밝은 빛을 보았듯이 애굽의 어두운 노예 생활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또 성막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던 막을 걷어내었듯이 우리가 참 하나님을 바로 앎을 통하여서 진정한 기쁨과 감사의 삶이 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능력이시요 우리의 기쁨이 되시는 하나님, 여전히 악하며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밝은 빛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속죄의 제사를 기쁨으로 받아주셨지만 우리의 생각은 여전히 악하며 우리의 계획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고 있는 모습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이런 연약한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가 참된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우리를 구원하시겠노라 말씀하셨으며 먼저 우리에게 은혜로 베푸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우리가 본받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우리 개인을 위한 기도, 이웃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세상을 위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